그렇게 하시려면 치마로 갈아입으세요.
야구장에서 투수는 공을 던지고 타자는 공을 치는데 내 눈은 투수도 타자도 아닌 길 가다 이런 모습을 보면 친구들과
야, 영신아 대단하다 그자. 우와, 팔힘이 우와.
이렇게 친구들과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이런 모습을 친구와 같이 보게 된다면 보통은 어떤 대화도 없이 잠시
깊은 명상에 빠집니다.
차량의 빠른 속도를 이기지 못하고
하나가 탈출할 뻔한 모습이었습니다.
이 두 영상 모두 유연한 몸을 보여주는 건데 사실 더 놀라운 건 왼쪽의 여성. 하지만 우리의 두 눈은 나도 모르게 와이프도 모르게
오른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좌측에는 저런 모습을 우측에는 이런 모습이 눈앞에 펼쳐진다면 우리의 대뇌는 안구에게 이렇게 지시를 내립니다.
왼쪽 거 봐서 말하고.
준비한 반지가 일반적인 금반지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프로포즈를 하는 남성에게
기사대기를 날리는 여성.
반지를 받기 전에 아주 행복해 보이는 여성, 깜짝 놀라워하며
기사대기를 날릴 준비를 하는 여성.
남성이 준비한 반지는 장난감 같아 보이긴 한데
야, 그래도 참 기사대기까지 날릴 필요 있나?
是吧？给你，吃呀。
I go to open this door. If his head goes out before, I'm shutting it off.
대가리가 두 번 문에 끊기고 나면 댕댕이는 산책할 마음이 사라집니다.
We're gonna go again. If he tries to rush out again, I do the same thing. I'm gonna give him the opportunity.
댕댕이는 먼저 뛰어나가지 않고
He hesitates, which is exactly what we want.
<laughs> 몸매가 약이란 옛말이 댕댕이한테는 아직까지 먹히는 모양입니다. 태국 파타야의 유명한 코브라 조련사. 예전에 비슷한 영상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 영상을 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상식으로는 코브라는 맹독성 동물이라 물리는 사람은 바로 죽을 수도 있고 수많은 저 코브라들은 저 남성 어디를 보고 뭐가 좋아서 깨물지 않은 건지 개인적으로도 궁금해서 확인을 해보니 코브라들이 안전교육을 받아 사고가 적다고 하는데
이건 개소리고.
절대 코브라가 물지 않는다는 한 남성, 며칠 뒤 킹 코브라에 물려 세상을 달리한 경우도 있고 소방관이자 뱀 조련사였던 이 말레이시아 남성은 4마리의 애완뱀을 키우다 훈련 중 코브라에 물려 저세상으로, 인도네시아의 한 여가수가 공연 중 두 번째 곡을 부르는 도중 실수로 코브라의 꼬리를 밟았고 꼬리 밟힌 <laughs> 코브라는 이 가수를 물어버렸고 이 여가수도 결국 안타까운 결과를 맞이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 남성 아무리 뱀 전문가라고 하지만 코브라들과 방구까지 트는 사이는 아닐 것이고 왜 저 남성이 코브라에게 함부로 대해도 코브라들은 저 남성에게 우호적일까? 우리가 보지 않는 곳에서 매일 코브라에게 무릎 꿇고 눈물을 흘리며 사과를 하지 않을까. 보통 저런 광경을 보게 된다면 다들 하던 일을 멈추고 시선을 한쪽으로 고정. 보이는 저 발들은 전부 수컷들의 발이라는 것에 제 손모가지를 걸겠습니다. 저들은 원하는 것을 보게 된다면 속으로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
와,
여기 안 돼요. 여기.
와, 나우 같다, 나우.
이게 뭐 샤론스톤도 아니고 이게 왜 이러십니까? 그렇게 하시려면 치마로 갈아입으세요.
치마로 갈아입으라는 소리.
농담은 아니고 본심이 나온 것 같은데
아, 제가 왜 바지를 벗고 하죠?
그럼 바지 벗고 하세요, 그러면. 그럼 제가 치마 입고 올게요.
이 소리에 다들 탁지원 씨가
바지를 벗었으면 하게 되는 신기한 상황.
야구장에서 투수는 공을 던지고 타자는 공을 치는데 내 눈은 투수도 타자도 아닌 82번, 82번에 내 눈이 꽂히는 신기한 상황. 제가 사는 대만의 라쿠텐 몽키스의 치어리더로 활동 중인 이다희씨. 우리는 저 모습을 보며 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굳이 손을 안 가려도.
그리고 핸드폰 일정표에 이렇게 적습니다. 바람 부는 날은.